닥터헬기 소생 캠페인 페스티벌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오늘 오후 네 시 바로 이 서울광장에서 닥터 헬기가 비행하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되는데요.
네, 그동안 헬기 소음을 참는 소생 캠페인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들이 이 행사의 주인공이십니다.
우리 주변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하늘을 나는 앰뷸런스 닥터 헬기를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닥터헬기 소생 캠페인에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닥터헬기와 함께하는 나는
몸신이다!
닥터 헬기 소리는 생명입니다. 맞습니다.
하나, 둘, 셋. <laughs> 닥터헬기 소리는 생명입니다.
닥터헬기가 보다 많이 운행될 수 있게 여러분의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닥터헬기 소리는 생명입니다.
닥터헬기 소음 별거 아니네.
여러분, 닥터헬기 소리는 생명입니다.
닥터헬기 소리는 생명입니다.
어, 닥터헬기 소리는 생명입니다.
한번 읽어봐 주시겠어요?
아, 그래? 자, 여기. 닥터 헬기 소리는 생명입니다.
이 작은 소리 조금만 인내하시면 닥터 헬기로서 또 굉장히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닥터 헬기의 소리는 소음이 아닌 생명의 소리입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 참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닥터 헬기 소리는 생명입니다.
괜찮죠? 이해할 수 있겠죠? 닥터 헬기 소리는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아름다운 소리입니다. 이 메시지를 널리 전해주십시오.
닥터 헬기 소리는 생명입니다. 감사합니다.
당신도 누군가의 영웅이 될 수 있습니다.
닥터헬기 소리는 생명입니다. 이천십구 소생캠페인 화이팅!
닥터 헬기가 보다 많이 운행할 수 있게 여러분들 응원 부탁드립니다.
어. 여러분,
닥터 헬기 소리는 생명입니다.
닥터 헬기의 많은 응원을 바랍니다. 희망의 소리, 신비의 소리, 생명의 소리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닥터 헬기 소리는 소음이 아니라 생명을 위한 소리입니다. 닥터 헬기 화이팅!
소중한 한 생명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닥터 헬기의 소리는 생명입니다.
그 속에서 희망과 기적의 울림을 발견해 주시기 바랍니다.
헬기 소음이 풍선 터지는 소리와 비슷하다고 하니 저와 함께 한번 경험해 보시죠. 아이고, <laughs> 생각보다 참을만합니다.
아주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닥터헬기가 보다 많이 운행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큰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자, 여러분도 이 풍선 터지는 소리 잘 참아주시길 바랍니다. 자, 생명의 소리입니다.
풍선 터질 때 나는 아, 이 소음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이 정도 소음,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 있다면 여러분 참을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 백령우체국 직원 모두 닥터헬기 캠페인을 응원합니다. 닥터헬기 소리는 생명입니다.
헬기 소리는 생명입니다. 다, 다 함께
닥터헬기 소리는 생명입니다.
뿐만 아니라 소방헬기 이착륙 시 발생하는 소음을 잠깐만 참아주시면 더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닥터헬기 소리는 생명입니다.
Sound, sound of the sound of
Doctor Helicopter is life.
Doctor Helicopter is life.
Doctor Helicopter is life.
The sound of Doctor Helicopter is life.